일 레인 김도현 계영중 선수는 오른손을 들어보세요. 이 강평중, 삼 레인 근영 남산중, 사 레인 이민혁 남산중, 육 레인 김한선 의상중.
우리 빡빡이 빡빡이가 민혁이야. 아침에 아까 승엽하고 머리 밀어, 야, 가기 전에 밀지 그랬냐.
좋은 거 같네.
근데 안, 그, 어, 너무 잘렸다.
네, 본부장 시상대에서는 여자중학교 일 학년 팔백 미터 이상한 선수들의 시상식이 되겠습니다. 시상식은 포항교육지원청 최한용 교육장께서 하시겠습니다. 동메달 강루나 풍곡중 이 분 이십오 초 구이,
그렇게 하면 안 내, 안 올라오지.
동메달 이유나 청남여중 이 분 이십팔 초 일삼, 금메달 구하은 대원중 이 분 이십오 초 구일.
교육이 다 나가셨네. 어, 그 연습 뛰는 거 못.
네, 이상은 여자중학교 일 학년 팔백 미터 이상 선수들의 시상이었습니다. 시상식은 포항교육지원청 최한용 교육장께서 하겠습니다.
아, 그런 것도 찍지 마라. 누나 눈 안 아프냐?
나 믿나?
동남아?
감독님 오신다.
아, 눈이 멀미야?
아, 아.
교장 다 내라.
네.
예, 여자중학교 이 학년 팔백 미터 이상한 선수들의 시상식이 되겠습니다. 여자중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팔백 미터 이상한 선수들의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시상식은 안중환 교육장께서 하시겠습니다. 동메달 조예선 한일여중 이 분 삼십오 초 사구, 금메달 안혜빈 풍기중 이 분 삼십이 초 칠칠, 이 분 사십팔 초 칠팔.